들과 함께했습니다. 여러분들 즐거우시죠? 즐거우십니까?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정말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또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함께하는 여주 도자기 축제에 오늘 초대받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또 영광스러웠습니다. 어, 여주 도자기 축제 오월 십일일까지 계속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앵콜!
감사합니다. 어, 이제 제가 마지막 곡을 하면 오늘 이 행사가 종료가 되는데 여러분들 또 절대로 안전사고 없이 모두가 어, 다치는 일 없이 행사가 마무리가 돼야 되잖아요. 그렇죠? 자, 제삼십칠 회 여주 도자기 축제 여러분들 사고 없는 또 나가시는 길에 여러 가지 사고들 없는 안전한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우리 또 여주 경찰과 함께 안전한 어, 교통 문화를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마지막 곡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쉬우십니까?
예!
아쉬우세요?
예!